739번. 오케이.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. 이 수는, 요 두 자리 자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의 7배이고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두 자리 자연수보다 18만큼 작다고 한다. 이때 처음 수, 즉 두 자리 자연수를 물어봤어. 그래서 두 자리 자연수에 10의 자리 숫자를 x라고 두고 1의 자리 숫자를 y라고 둘 거야. 이렇게. 자, 이 수는 즉 10x 플러스 y는 요 두 자리 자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. 자, 각 자리 숫자의 합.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의 합의 7배이고 이렇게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오케이, 바꾸니까 10y 플러스 x가 될 거고 그 수는 처음 수보다 10x 플러스 y보다 18만큼 작다 이랬단 말이야. 이때 처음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오케이, 나는 자, 요 놈과 요 놈을 연립해서 x값, y값 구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대입해서 처음 값을 구하면 되겠다. 오케이.